프로듀스 순위 조작 사건으로 조작 소속사라는 이미지를 가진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서 또 한 번 조작을 해 아이돌 팬들에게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아이들의 앨범을 구매하면 추첨을 통해 팬사인회 프로모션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스타쉽 소속 아이돌 크래비티는 지난 삼월 이십이일 정규 앨범 파트 투 Liberty in Our Cosmos를 발표하였습니다. 해당 앨범의 판매를 위해 소속사에서는 팬사인회 프로모션을 실시했고, 대면 팬사인회 및 영상통화 팬사인회에 참여하기 위해 많은 팬들이 앨범을 구입했습니다. 이 중 음반사 에버라인과 함께했던 대면 팬사인회와 멤버별 영상통화 팬사인회의 당첨자는 이십오일 오후 두 시에 발표가 되었는데요. 네 시간 뒤인 오후 여섯 시에 전산 오류를 이유로 명단을 재발표한다고 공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후 아홉 시가 넘은 시점 대면 팬사인회 명단이 공개되었고, 다음날 오전 열두 시 이 분에는 멤버별 영상통화 팬사인회 명단이 공개되었으나 석연치 않았습니다. 두 시에 발표된 명단과 비교했을 때 대면 팬사인회는 삼십 명 중 열다섯 명의 명단이 바뀌었으며, 멤버별 영상통화 팬사인회는 백삼십오 명 중 백삼십오 명의 명단이 바뀌었습니다. 또한 발표된 팬싸 명단은 성의 없는 조작이라는 말이 나올만 했습니다. 멤버별 영상통화 팬사인회 당첨자 중 미니의 당첨자입니다. Y로 시작해 O로 끝나며 이름 길이도 같은 두 명이 당첨이 됩니다. 또한 M으로 시작해 Y로 끝나며 폰번호 팔이삼공을 가진 이 팬은 열다섯 명 뽑는 팬사인회에 미니와 성민 둘 다 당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중복 이름, 중복 폰번호는 아홉 명의 멤버 전체에 걸쳐 다수가 발견됩니다. 또한 아이즈원 멤버들의 이름과 생일이 일치하는 명단까지 발견되었습니다. 팬들은 이를 이상하게 여기고 강력하게 항의했는데요. 온라인상에서 화제가 되고 난 다음에야 음반사 에버라인에서는 직원의 실수라는 공지와 함께 팬사인회 응모자 전원 환불 약속을 하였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팬사인회 명단도 조작하는 스타쉽 대단하다. 개꿀이네 팬싸한다고 말만 하고 앨범 팔아치우고 아무것도 안하기. 프듀에서 조작하던 버릇 어디 안 가네. 이러는데 팬사인회에 누가 돈 쓸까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